안녕하십니까, 보험나라의 오늘도 학습.
문학대 보험공주.
아, 잠깐만, 나 이거 아니야. <laughs> 이거 나.
안녕하세요. 보험나라 보험공주 하태경 설계사입니다. 오늘 영상은 보험 했을 때 뭐부터 어떤 걸 가입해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준비했어요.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요즘 보험 가입 지수가 구십삼 점 팔 퍼센트, 즉 열 명 중 아홉 명이 보험을 준비해둔다고 하는데요. 과연 가입만 한다고 끝나느냐? 아닙니다. 내가 어떤 걸 가입했고 어떻게 보장받느냐가 중요하죠. 그리고 주변에서 또는 가족 중에 아프거나 내가 아팠을 때 가장 먼저 찾게 되는 게 보험인 만큼 준비를 잘 하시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 끝까지 잘 봐주세요. 오늘은 머리 아프실 수 있으니 큰 틀로 알려드릴 거예요. 먼저 제일 기본인 실비. 실비도 가입 연도에 따라 보장 내용이 조금씩 틀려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디테일이 있어 따로 영상 준비해서 올리겠습니다. 실비를 준비하실 생각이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암내심, 삼 대 진단비도 함께 준비해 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실비는 실손보상, 즉 내가 쓴 만큼 자기부담금 제외하고 돌려받는 거라면 진단비는 진단만 받아도 나오는 보험금이기에 준비를 해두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. 내가 아팠을 때 경제활동을 못할 때 생계유지비로 사용을 할 수 있으니 같이 이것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근데 뭐든 유지가 중요하듯이 본인이 부담 안 되는 선에서 준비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수술비, 입원비, 후유장애 등 기타 특약들이 있는데요. 본인 상황에 맞게끔 누구는 입원비가 좋다더라, 누구는 후유장애가 좋다더라 하는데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 말 그대로 보험, 보험을 가입하는데 다 준비해 주시면 좋지만 개인의 상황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이렇게 위에 말했듯이 실비와 진단비는 가입을 해두셔라 라는 게 제 영상의 취지였고요. 어떤 걸 가입해야 하는지 알려드렸으니 이제 어떻게 가입을 해야 되는지 준비해서 찾아뵐게요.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보험이 실비 보장은 어떤 게 되는지, 또 보장 내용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보험나라의 보험공주입니다.